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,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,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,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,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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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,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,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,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
이 시간은 류 목사님 영상 보시기 전에 이길재 장로님이시죠? 아, 집사님이신가요? 예, 이길재 집사님 간증 듣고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.
御国が望まれ、平安と平和により癒される地獄となりますように。御座の祝福
강의를 듣는데 와서 한번 들어보실래요?
確立されますように祈ります。信仰の足跡として人生作品を作り、神様の証人となれるように祈ります。光の子よ、ファイティング！
어느 날 복음을 알게 됐습니다.
우리 둘째 아이가 좀 약하게 태어나다 보니까 경제적인 부분도 그렇고 마음적인 부분도 굉장히 밑바닥일 때 아들 공부방 선생님이 저희 손기사 사모님이셨어요.
큰아이도 학교를 알아보던 과정에 필리핀에 있는 하베스터 미션 스쿨 그 학교를 보내게 됐는데 조건이 교회를 다녀야 된대요. 사실 저는 모태불교였었죠. 단학선언에서 강사도 했었고 하나님 그런 존재에 대해서 기독교 다니는 사람들이나 얘기를 하고 그러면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어요. 김수성 교사님께서 강의를 듣는데 와서 한번 들어보실래요? 듣는데 TV를 켜놓고 칠판 앞에서 유광수 목사님이 시간표 얘기를 말씀을.